오로지 돈만 쫓아가시는 무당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무당에 지금 문제가 점점 커지고 이슈가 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 여지까지 선생님 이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시는 분들은 선생님의 스타일을 알 거예요. 왜 이렇게 근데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저희는 신령님의 말을 전달하는 전달자예요. 그쵸?
네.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말해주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영상을 보고 점사를 보러 온 이제 고민을 가지고 계신 손님이 왔을 때 만족도가 저는 어떨지 사실은 궁금해요.
저는 애동이고 솔직히 오래되신 만신분들의 노하우는 따라갈 수가 없어요.
네. 네.
그저 신령님들이 주는 공수를 그대로 이제 듣고서 뱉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를 뱉어드릴 거고요. 있는 그대로의 점사를 듣고 싶으시면 네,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사실 하나 저도 질문드리고 싶은 게요. 계속해서 이런 유튜브와 무당 그리고 해서 지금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되고 있는데 저는 선생님의 의견도 솔직히 한번 담고 싶어요. 영상에.
네.
이런 게 조금 어떤 좀 느낌이신지.
사실 그런 분도 계실 거예요. 얼마 안 된 니네 애동들이 뭐를 얼마나 알아서 유튜브에 나와서 이렇다 저렇다 떠드느냐.
네. 네. 네.
네, 이런 분들도 계실 거라고 저는 당연히 생각을 해요.
네.
일단 요새 같은 시대는 내가 여기 있다라고 알릴 수 있는 기회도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설사 제가 아무리 신령님의 말을 전하고 전달하는 전달자 입장이라도 시대를 뒤처질 수는 없어요. 시대를 맞춰서 따라가야지만 사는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신령님들 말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 거고, 내가 여기서 신당을 차리고 있다고 손님이 알아서 올 수는 없어요.
그쵸.
내가 신당을 차리고 있는지는 모르니까. 유튜브를 찍는 것 자체가 저는 무당들이 그 찍는 것 자체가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다만 그 유튜브를 이제 악용해서 용하다 용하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서 결국에는 오로지 돈만 쫓아가시는 무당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유튜브와 무당의 지금 문제가 점점 커지고 이슈가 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아, 뭐 뻔한 대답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 게 진짜 솔직하게 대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진짜 만약의 가능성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진짜 막 대박이 났어요.
네.
저는 선생님이 솔직히 그 초심을 잃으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아마 저처럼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다 똑같은 말씀을 하실 거예요.
네.
나는 저렇게 되지 않을 거야.
네.
나는 초심을 잃지 않고 신령님만 믿고 올바르게 가는 제자가 될 거야. 지금 유튜브에 계시거나 돈을 쫓는 무당분들도 처음엔 다 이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다만 가다가 방향이 틀어지건 신을 잘못 오셔서 방법이 잘못되건 저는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물론 저도 저도 초심을 잃지 않고 저런 무당은 되지 말아야지라고 저도 당연히 생각을 하고 내 마음을 먹고는 있습니다.
네.
바로 가는 제자라면 초심을 잃고 가는 제자를 그냥 놔두실 신령님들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신령님들은 당연히 제자가 잘못하면 야단을 치세요.
네. 음.
꼭 중생구제만을 하기 위해서 신령님들이 오시는 건 아니세요. 저는 지금도 말을 합니다. 전 이렇게 가고 싶고 이렇게 할 건데 제가 혹시 초심을 잃거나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게 보이신다면 신령님들 저를 그냥 야단 쳐준 거에 끝나지 않으시고 저를 떠나셔도 저는 원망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어,
뭐 제가 이렇게 백날 얘기한다고 해서 어 그래? 그래서 다르네 이런 생각을 갖지만 믿지는 않으실 거예요.
네.
이거는 그 믿음을 줘야 되는 거는 아마 행동에서 보여줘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